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사각사각 돌 갈리는 소리가 들리나요? 쪼그려 앉는 자세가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형벌처럼 느껴지십니까? 딱 삼 분만 이 영상을 보세요. 당신의 무릎 관절은 현재 노화 폭탄이 터지기 직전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당연히 아픈 거지라고 체념하는 순간 당신은 인공관절 수술대에 오를 위험이 구십 퍼센트 높아집니다. 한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무릎 관절은 연골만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근육의 힘으로 떠받들어지는 스프링 장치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무릎이 아프면 연골 영양제나 파스만 찾습니다. 하지만 이는 임시방편일 뿐 진짜 원인은 해결하지 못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우리는 무릎 통증의 근본 원인을 뿌리 뽑고 연골을 닳게 하는 최악의 습관을 끊어낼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무릎을 십 년 더 젊게 통증 없이 걸을 수 있게 만드는 과학적으로 검증된 M S M 비밀 해결책을 단계별로 모두 공개할 것입니다. 채널을 돌리는 순간 당신은 평생 통증 없이 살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것입니다. 지금 바로 끝까지 시청하시고 당신의 무릎 청춘 되돌리기 프로젝트를 시작하세요. 일부 무릎 통증의 진짜 원인과 숨겨진 경고 신호. 일. 무릎 통증의 진실, 연골보다 중요한 세 개의 근육. 무릎 관절은 우리 몸의 모든 충격을 흡수하는 가장 고된 노동자입니다. 많은 분들이 무릎하면 연골만 생각하지만 연골은 한번 닳으면 재생되지 않는 소모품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무릎은 그 자체로 불안정한 구조입니다. 이 불안정한 관절을 마치 튼튼한 스프링처럼 지지하고 충격을 흡수해 주는 것이 바로 주변의 세 개의 핵심 근육입니다. 바로 대퇴사두근 허벅지 앞, 햄스트링 허벅지 뒤, 그리고 중둔근 엉덩이 근육입니다. 이 근육들이 약해지면 무릎 관절은 매 걸음마다, 매 순간마다 무방비 상태로 충격을 받게 되고 결국 연골이 빠르게 닳고 염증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 무릎 관절이 보내는 숨겨진 경고 신호 일곱 가지. 혹시 이런 증상을 겪고 계신다면 이미 관절염이 시작되었거나 통증이 심해지기 직전의 경고 신호입니다. 첫째, 아침에 유난히 뻣뻣하다. 아침에 일어나거나 한 자세로 오래 앉아 있다가 일어날 때 무릎이 뻣뻣하고 움직이기 어렵습니다. 삼십 분 정도 움직이면 풀리지만 이것은 염증이 시작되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둘째, 무릎 뒤쪽이 당기고 아프다. 흔히 퇴행성 관절염은 무릎 앞쪽이나 안쪽 통증을 유발하지만 무릎 뒤쪽의 통증은 오금 부위의 힘줄이나 근육의 과도한 긴장 때문입니다. 특히 계단 오르내릴 때 심합니다. 셋째, 다리가 오자 모양으로 변하고 있다.
무릎 안쪽 연골이 닳아 다리가 점점 벌어지는 현상입니다. 무릎 안쪽 통증과 함께 나타나며 체중 부하가 한쪽으로 쏠려 연골 손상이 가속화됩니다. 넷째, 무릎에 물이 차거나 붓는다. 관절 내 염증이 심해지면 몸은 스스로 보호하기 위해 활액을 과도하게 분비합니다. 무릎이 붓고 열감이 느껴지며 심하면 물혹이 잡히기도 합니다. 다섯째, 잠잘 때 무릎이 시리거나 쑤신다. 낮 동안의 활동으로 염증 반응이 심해져 밤에 통증이 더 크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차가운 기운이 통증을 더 악화시키기도 합니다. 여섯째, 양반다리가 어렵거나 허벅지 근육이 가늘어졌다. 무릎 통증으로 인해 다리를 쭉 펴거나 구부리는 동작에 제한이 오기 시작합니다. 통증 때문에 무릎을 쓰지 않으려 하면서 대퇴사두근이 급격히 빠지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일곱째, 무릎 관절의 안정성이 떨어진다. 무릎 주변의 인대와 근육이 제 기능을 못하면서 다리가 순간적으로 삐끗하거나 흔들리는 느낌이 듭니다. 이는 넘어지거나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삼. 무릎 통증, 지금 당신의 단계는? 사 단계 자가진단. 당신의 무릎 상태를 객관적으로 진단해 보세요. 단계가 높을수록 근육 강화와 전문가의 도움이 시급합니다. 일 단계, 무리할 때만 통증이 있고 다음날 괜찮다. 관절 움직임에 제한이 없다. 이 단계, 계단, 등산 등 특정 동작에서만 통증이 느껴지고 앉았다 일어설 때 뻑뻑하다. 삼 단계, 가만히 있어도 통증이 있고 밤에 잠을 설치기도 한다. 무릎 모양이 변하기 시작하고 통증 때문에 걷는 것에 지장이 생긴다. 사 단계, 통증이 너무 심해 일상생활이 어렵고 인공관절 수술을 고려해야 하는 단계. 주변에 무릎이 뻣뻣하다고 하거나 계단 오르내리는 것을 힘들어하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함께 무릎 건강을 지키세요. 인공관절 수술을 막는 작은 행동입니다. 이 부. 무릎 관절을 갉아먹는 최악의 일상 습관 세 가지. 무릎 관절염은 하루아침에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매일 무심코 하는 이 세 가지 습관이 당신의 연골을 톱으로 깎아먹고 있습니다. 일. 무릎 회전을 유발하는 앉는 자세와 서 있는 자세. 최악의 자세. 첫 번째, 쪼그려 앉기. 쪼그려 앉으면 무릎에 체중의 일곱 배 이상의 하중이 실립니다. 이는 연골에 엄청난 압력을 가해 미세한 손상을 일으키고 관절액을 망가뜨립니다. 밭일을 하거나 집안일을 할 때 반드시 앉은뱅이 의자를 사용하거나 무릎을 펴고 앉으세요. 최악의 자세. 두 번째, 다리 꼬기 및 짝다리. 이 자세는 골반을 틀어지게 하고 무릎 관절의 비정상적인 회전을 유발합니다. 특히 무릎 안쪽 연골에 과도한 하중을 실어 관절염을 가속화합니다. 의자에 앉을 때는 항상 두 발을 바닥에 붙이는 습관을 들이세요. 최악의 습관 세 번째, 뒷굽이 딱딱한 신발. 쿠션이 없는 신발은 지면으로부터 올라오는 충격을 무릎이 그대로 받게 만듭니다. 푹신하고 발을 감싸는 신발을 선택해야 합니다. 여성의 경우 굽 높은 구두는 무릎 앞쪽에 압력을 가해 통증을 유발합니다. 이. 무릎 통증 악화시키는 잘못된 운동의 함정. 건강해지려고 시작한 운동이 오히려 무릎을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이 운동들을 점검해 보세요. 무릎의 최악 첫 번째, 계단 내려오기. 계단을 오르는 것은 허벅지 근육 강화에 좋지만 내려올 때는 무릎 관절에 급격한 하중이 실립니다. 특히 내리막길 등산은 연골에 치명적입니다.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거나 부득이할 경우 난간을 잡고 천천히 내려오세요. 무릎의 최악 두 번째, 무릎에 충격이 큰 운동, 달리기, 줄넘기, 농구 등은 무릎 관절에 반복적인 충격을 가합니다. 무릎 통증이 있다면 수영, 아쿠아로빅, 실내 자전거 등 무릎에 부담이 없는 운동으로 대체해야 합니다. 운동 전 이것 생략, 운동 전후 스트레칭을 생략하는 것입니다. 근육이 경직된 상태에서 갑자기 움직이면 관절의 부담이 커지고 관절염 통증이 심해집니다. 삼. 무릎 염증을 유발하는 염증 유발 식습관. 관절염 통증의 핵심은 염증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 이 염증의 강도를 결정합니다. 설탕과 정제 탄수화물, 과도한 설탕과 흰 쌀, 흰 밀가루는 우리 몸의 염증 수치를 급격히 높여 관절 통증을 악화시킵니다. 염증을 부르는 음식을 끊는 것이 관절 통증 완화의 첫걸음입니다. 트랜스 지방과 오메가육, 튀긴 음식, 가공식품, 마가린 등의 많은 트랜스 지방과 오메가육 지방산은 만성 염증을 유발합니다. 오메가삼가 풍부한 식품으로 대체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무릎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삼 부 비밀 해결책, 무릎을 젊음의 스프링으로 만드는 M S M 솔루션. 이제부터 무릎 관절을 근본적으로 치유하고 평생 통증 없이 사는 M, S, M 비밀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M, 무릎을 감싸는 최강의 근육 삼 대장. 무릎 통증의 구십 퍼센트는 주변 근육 약화가 원인입니다. 이 세 가지 근육을 강화해야 무릎이 보호됩니다. 첫째, 허벅지 앞 근육. 무릎에 실리는 충격을 가장 먼저 흡수하는 일 차 스프링입니다. 이 근육이 강해야 걷거나 뛸 때 무릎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둘째, 엉덩이 근육. 걷거나 뛸 때 몸이 좌우로 흔들리는 것을 막아 무릎에 비정상적인 회전력이 가해지는 것을 방지하는 균형의 수호자입니다. 엉덩이 근육이 약하면 O자 다리 변형을 가속화합니다. 셋째, 허벅지 뒤 근육. 무릎 관절을 뒤에서 안정적으로 잡아주고 과도한 무릎 펴짐을 막아주는 안전밸브 역할을 합니다. 대퇴사두근과 균형 있게 발달해야 무릎 부담이 줄어듭니다. S. 연골 재생과 통증 감소를 돕는 삼 대 영양조력자. 검증된 영양 성분은 관절 주변의 염증을 줄이고 연골 구성 성분을 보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첫째, M S M, 연골 및 인대 조직의 구성 성분입니다. 염증과 통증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과학적으로 검증되어 관절 기능 개선에 큰 도움을 줍니다. 둘째, 콘드로이틴, 연골 조직의 주성분 중 하나로 연골에 수분을 공급하고 충격을 흡수하는 능력을 높여줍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연골의 미세 손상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셋째, 비타민 D와 칼슘, 뼈 건강에 필수적이며 관절 주변의 뼈가 튼튼해야 관절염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D는 면역력과 염증 조절에도 관여합니다. M. 통증을 이기는 마인드셋과 수면 관리. 만성적인 통증은 우울감과 수면 부족을 유발하며 이는 다시 통증을 악화시키는 악순환을 만듭니다. 통증 재해석, 통증은 망가짐이 아니라 이상이 있으니 근육을 키우고 쉬어라는 몸의 경고입니다. 통증에 대한 불안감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통증 역치가 높아져 실제 고통이 줄어듭니다. 숙면의 중요성. 수면 중에 우리 몸은 염증을 회복하고 손상된 조직을 복구합니다. 밤에 무릎 통증 때문에 잠을 설친다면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고 자거나 통증 완화 패치를 이용해 질 좋은 수면을 확보해야 합니다. 사 부. 무릎에 부담 없는 초강력 관절 강화 삼 대 핵심 운동 루틴. 무릎 통증이 있는 분들도 안전하게 집에서 할 수 있는 관절에 부담 없는 최고의 근력 운동 세 가지 루틴을 알려드립니다. 일. 무릎에 하중을 싣지 않는 벽 스쿼트.
효과: 관절의 체중 부하를 최소화하면서 대퇴사두근을 집중적으로 강화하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방법: 벽에 등을 대고 섭니다. 발은 어깨 너비로 벌리고 벽에서 한 걸음 정도 앞으로 내딛습니다. 허벅지가 바닥과 수평이 되기 전 사십오 도 정도만 구부린 채 정지합니다. 이 자세를 삼십 초 목표로 유지합니다. 총 삼 세트를 반복합니다. 이. 무릎 안정성의 핵심, clamshell. 효과: 무릎 안정화의 열쇠인 엉덩이 측면 근육 중둔근을 강화하여 걸을 때 무릎의 흔들림을 잡아줍니다. 방법: 옆으로 누워 무릎을 사십오 도 구부리고 발을 붙입니다. 발은 붙인 채로 위에 있는 무릎을 천장 쪽으로 들어 올립니다. 엉덩이 옆쪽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면서 천천히 올리고 내립니다. 각 다리마다 십오 회씩 삼 세트를 반복합니다. 삼. 통증이 있어도 할 수 있는 누워서 다리 들어 올리기. 효과: 무릎 관절의 움직임을 최소화하면서 대퇴사두근을 자극하여 근육의 퇴화를 막고 강화합니다. 방법: 바닥에 편하게 눕습니다. 한쪽 다리는 무릎을 세우고 운동할 다리는 무릎을 완전히 펴고 허벅지에 힘을 꽉 줍니다. 무릎을 편 상태를 유지하며 발뒤꿈치를 바닥에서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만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최고점에서 이 초 정지 후 천천히 내립니다. 각 다리마다 십오 회씩 삼 세트를 반복합니다. 오 부 매일 실천. 통증 없는 삶을 위한 관절 보호 습관과 결론. 오늘 알려드린 근육 강화와 식단 관리 외에 매일의 작은 습관이 당신의 무릎을 지킵니다. 일. 무릎의 하중을 줄이는 앉고 일어서는 법. 일어설 때 양손으로 무릎이나 의자를 짚고 상체를 앞으로 숙이며 엉덩이 근육을 사용해 일어섭니다. 무릎만 펴서 일어나지 마세요. 앉을 때 엉덩이가 의자에 닿을 때까지 천천히 힘을 풀지 않고 앉습니다. 쿵 하고 주저앉는 습관은 무릎에 충격을 줍니다. 이. 냉찜질과 온찜질의 올바른 사용법. 냉찜질, 운동 후 무릎이 붓거나 열감이 느껴지며 통증이 심할 때 사용합니다. 염증과 부종을 가라앉히는 데 효과적입니다. 온찜질, 평소 무릎이 뻣뻣하고 시릴 때 사용합니다. 혈액순환을 돕고 근육을 이완시켜 통증을 완화합니다. 삼. 희망적인 결론. 무릎 통증은 노화의 숙명이 아닙니다. 당신의 무릎은 당신의 근육으로 충분히 보호받고 회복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쪼그려 앉는 습관을 버리고 대퇴사두근과 엉덩이 근육을 단련하세요. 꾸준히 영양을 보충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한다면 인공관절 수술 없이도 십 년, 이십 년 더 자유롭게 걷고 뛰어다닐 수 있습니다. 당신의 무릎 관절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합니다. 궁금한 점이나 함께 무릎이 건강해진 경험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